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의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호흡 곤란입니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증상 중에 하나가 숨을 쉬기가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숨을 쉴 때 사용하는 장기가 이 폐인데 이 폐에 바이러스가 침입을 하여서 호흡을 할 수 없을 정도가 되고 상태가 중하여서 폐를 통하여서 혈액에 더 이상 산소가 공급되지 아니하게 되면 급기야는 사망에 이르기도 하는 그런 치명적인 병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는 동안에도 우리는 쉬지 않고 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그렇게 숨을 쉬어야만 살 수 있죠. 만약에 우리의 코끝에서 숨이 멈춰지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살 수 없죠.
우리들의 육신생활에서 이토록 숨을 쉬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들의 신앙생활, 영적인 그런 생활에서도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들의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좋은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들의 기도 생활에도 좋은 그런 영적인 그런 공기를 마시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 생활에 있어서 좋은 공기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한 곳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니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을 담대히 전하는 증인이 됩니다. 더 이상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게 됩니다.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은 정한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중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40여 년 동안 걸어보지도 못한 이 앉은뱅이 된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는 기적을 베풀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주위에 모여들게 되었을 때에 베드로는 설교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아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회개하면 죄 없이 함을 받게 되고 새롭게 되어지는데 이것이 다름 아닌 주님으로부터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설교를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부인하였죠. 그런데 부활을 부인한 이 사두개인들의 이 시선에 예수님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부활이거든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죄를 극복하신 그 예수님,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거든요. 그런데 부활을 부인하는 이들에게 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이 제자들이 너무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시 그들에게 주어져 있는 그런 권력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고 협박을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4장 17절과 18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하여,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한다. 이것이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더 이상 퍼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제자들을 위협하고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그러니까 당시의 권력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너희는 더 이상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지 마. 경고하고 협박하고 공갈하고 예수의 이름으로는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고 이렇게 협박을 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곧이어 대답을 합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옳은 일인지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입장은 그래서 분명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들의 대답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제자들을 결국 풀어주었지만은 다시 한번 경고하고 협박을 한 후에 그 제자들을 풀어주었죠. 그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자마자 이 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들이 모인 곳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무엇을 말을 했었는지, 무엇을 협박하고 경고했었는지를 전하게 됩니다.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 우리가 보았던 23절에 있는 말씀이었죠. 23절에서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한 말을 다 알리니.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를 불러서 무엇을 경고하고 협박했는지를 다 전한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거나 가르치지 말고 특별히 예수의 부활을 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을 전해들은 베드로를 비롯한 교회 성도들이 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를 하고자 할 때의 좋은 공기를 들어 마시는 것입니다. 그 좋은 공기는 먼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그런 확인 작업입니다. 신뢰하는 거죠. 이들이 기도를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선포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뭡니까? 24절에 있는 말씀이죠. 본문 24절에 있는 말씀에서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뭐라고 고백합니까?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는 겁니까? 하나님은 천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걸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먼저 선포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런 분임을 고백한 것이죠. 25절부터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의 종인 다윗의 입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뭇 나라들이 소란하고 또 뭇 민족들이 지금 흉계를 지금 꾸미고 땅의 두목들이 지금 권력투쟁을 하고 그 권력자들이 모여서 소위 정상회담을 하는데 그 정상회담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께 대드는 자들에 대해서 지금 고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사도들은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미리 예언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자들은 다윗의 고백을 지금 그들이 주어진 현실에 적용을 하면서 고백을 합니다. 이제 그들이 또 모였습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나라들과 민족들이 그리고 이스라엘까지 다 지금 이 도성에 모였습니다. 그 도성에 모인 이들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메시아, 구원자로 삼으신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해치려고 모였습니다. 이걸 지금 하나님 앞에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처럼 이제 또 저들이 또 시작하려고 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들의 고백 속에서 계속 나타난 것처럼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반역하려고 모여든 모든 자들의 그 힘과 계획을 좌절시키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가시는, 성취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자들의 이 거센 행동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의 이 갖가지 술수와 악한 행동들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주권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지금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교회를 세우게 하지 못하는 이 북한의 정권도 우리들의 이 세대에 반드시 통일이 될 것입니다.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좌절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든 계획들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무너뜨리게 하실 겁니다. 한국 교회가 준비만 되어진다면 남과 북은 통일되어 마지막 때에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 사도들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어떻게 기도하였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비록 세상에 권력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좌절시키려고 하고 이성에 지금 모여서 그 위협과 경고 속에 지금 우리들이 처하여 있지만, 우리들은 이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까요? 이 좋은 영적인 공기를 마셨던 이 사도들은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까요? 오늘 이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는 것이 유익한 것은 좋은 공기를 마셔야만이 우리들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듯이 좋은 기도의 본을 우리가 배울 때에 우리들도 그런 기도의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본문 29절에 있는 말씀이죠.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그러니까 지금 사도들과 교회 성도들은 충분히 근심할 수 있고 낙담할 수 있는 형편이기도 하지만은 상황에 짓눌려 있지 아니하고 이 상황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경고와 협박을 없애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그들의 위협을 주님 살펴보시고 주님의 종들에게는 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을 주셔서 주님의 그 부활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면 그 어려움을 없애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치 우리가 어릴 때에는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이 어려움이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것이 어린이들의 마음이죠. 그러나 조금 철이 들고 어른이 되어지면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고 주위를 한번 살펴보게 되죠. 더구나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과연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기도를 하게 되어지죠. 이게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 아니겠어요? 오늘 사도들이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들을 통하여서 다시 기도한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 어려움을 주님 살펴주시고 그리고 그 이어지는 기도가 그 어려움을 없애달라고 하는 기도보다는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주의 부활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질 것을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직면했을 때 이 어려움을 좀 없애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합니다. 당연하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은 앞으로도 계속 일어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어떤 어려움이라고 하는 그 환경을 우리가 인정하고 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살펴보고 계심을 믿으면서 우리들은 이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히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주의 복음의 그 증인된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미 사도들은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신뢰하며 선포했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믿음의 선포와 고백 속에서 그 능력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의 기도는 30절에 있습니다. 30절에 보니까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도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더 효과적으로 능력 있게 전파하기 위한 것으로 이 초대교회의 태동기 때에 정말 반드시 필요했던 기도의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의 그 경우처럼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표적을 통해서 자신들이 전하는 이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공인받은 것으로 명백하게 드러나기를 원했던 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자신의 능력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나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어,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병을 고치고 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이런 은사가 있어, 이런 능력과 은사를 부각시키려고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 있게 전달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드려지는 간구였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이 모든 기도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수난 받으시기 전에 너희들이 기도할 때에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베드로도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죠? 예수의 이름으로. 요즘 그 이른 아침 그 새벽이지만 그 필리핀 한인 선교사 협의회 주관으로 새벽 기도회를 하는데, 필리핀에서 선교사님들이 약 한 100여 명, 또 전 세계에서 한 100여 명, 한 200여 명 정도 선교사님들이 이제 참여를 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백문백답이라고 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선포하면 회중들이 답을 합니다. 근데 100가지 문제인데 답은 똑같아요. 하나예요. 문제는 각기 다른 100가지인데 답은 한 가지. 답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늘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해서 이 백문백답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표적이 예수의 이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임을 분명하게 선포하는 것이죠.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들은 먼저 선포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기도했던 제자들이 그 기도를 드리고 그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또 고백하죠. 오늘 본문 우리가 29절에 있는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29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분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그저 종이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도구라고 하는 사실, 그 능력과 표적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믿는 것이죠. 사도들이 드린 기도를 통하여서 이 표적과 기사의 그 모든 근원적인 힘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에게 있고, 자신들은 단지 그 사실을 증거하는 종에 지나지 않는 것임을 고백한 거죠.
어떤 그 선교사님이 그 시를 썼는데 어떤 멋있는 것을 가리킬 때에 이 가리키는 이 손끝에 있는 그 가리키는 그 끝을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 끝을 보질 않고 이 주먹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끝에서 무엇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가리키는 이 주먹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의 이 우둔함에 대해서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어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고치게 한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졌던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의 기도의 제목은, 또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은 자신들에게 어떠한 핍박과 위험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바르게 전할 수 있는, 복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고, 그래서 역경 속에서도 오히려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또 권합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기도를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좋은 영적인 그런 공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충분히 근심할 수 있고 낙담할 수 있는 형편에서도 그 상황에 짓눌리지 않고 그 상황에 개입하셔서 능력을 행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오늘 우리들의 마땅한 영적인 호흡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주님의 부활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숨을 쉬어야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지금 너무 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주의하고 분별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 건강에 해로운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이 생명과 구원 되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우리는 마셔야 할 겁니다. 그 좋은 영적인 공기를 힘입어 성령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 5장 8절에 있는 말씀에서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천사들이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다는 겁니다. 대접은 대접인데 금대접이에요. 그만큼 귀한 거죠? 그만큼 귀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금대접 보셨습니까? 금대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신 적 있습니까?
만약에 보신 적이 없다면 사용해 본 적도 없겠죠, 그죠? 참 금으로 만든 완전히 100% 금대접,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근데 그 금대접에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성도들의 기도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성도들의 기도는 귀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금대접을 매일매일 쓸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계시록 8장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하나님의 거룩한 금제단 앞에 금향로에 담아서 그 금보좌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성도들의 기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향을 피우는 겁니다. 향은 올라가잖아요, 피우면. 그래서 우리들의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면서 기도하는 그 믿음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천사들이 금향로에 담아, 금대접에 담아서 하나님의 금제단 위에 올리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의 이 성도들의 향이 되는 이 기도는 우리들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성도들의 영적인 호흡은 바로 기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필리핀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식사 문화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다 대접 문화잖아요. 예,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밥그릇에 밥을 먹지 않습니까? 근데 이 필리핀에서는 대접에다가 밥과 모든 반찬들을 다 한꺼번에 놓고 같이 이렇게 먹지 않습니까? 접시에 모든 것을 담아서 먹는데 우리들이 매일 사용하는 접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만큼이나 더 귀한 금 대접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 합심하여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그 복음을 위한 그 기도는 하나님 앞에 귀한 향기가 되어 금제단 앞에 드려질 하나님의 귀한 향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귀한 향을 주님 앞에 매일매일 끊임없이 드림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호흡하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 영적인 호흡을 하게 하심으로 환경에 짓눌리거나 낙심하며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이 아니라 좋은 공기를 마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과 그리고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여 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